생각이 바뀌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체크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기 앞서서요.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은 제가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여의도에서 먼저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준비했고요. 그리고 일요일은 광명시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또 오프라인 강연에서 들을 수 있는 재밌는 이야기들 듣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게 되면은 시장은 조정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올라오지 못했던 자리죠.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이천사백팔십 포인트, 그리고 이천오백 포인트 언저리를 지금은 계속해서 어, 지지를 받을 것인가 아니면 지지를 받지 못하고 무너질 것인가를 약간 똑똑하고 두드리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일단 여기서 지지를 받게 된다면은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여기서 살짝 밀린다고 하더라도 이 올라가고 있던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 이 흐름을 크게 깨지 않는다면은 상승세로 지금은 방향, 방향은 전환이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크게 악재가 없는 이상은 저기를 무너뜨릴 것 같지는 않고, 원래 떨어질 때, 어, 올라갈 땐 천천히 올라가지만 떨어질 땐 되게 가파르게 떨어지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정이 조금 깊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올라왔던 급등주들이 너무나 급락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이 꽤나 많았죠. 이제 그런 하한가에 들어간 종목들이 오늘도 여전히 하한가에 들어가 있으면서 지금은 이제 포스코 엠텍이라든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전부 다 급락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더군다나 어, 안 그래도 지금 위축이 되어 있는 투자 심리를 더욱더 위축이 되게끔 만들어 놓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급등이 나오고 있는 기업들도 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일단 상한가에는 여덟 종목이 들어가 있고요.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고 있는 것은 열여섯 종목이 보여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일단 이런 기업들의 특징은요. 일단은 자동차 관련주들도 좀 많이 보이게 되고요. 여전히 동전주들이 조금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점이 특징인 것 같아요. 십 퍼센트 이하로 빠지고 있고 하한가 들어가 있는 기업들은 이제 선광, 세방, 삼천리, 대성홀딩스 등 품절주인데 우상향으로 쭉쭉쭉쭉 이렇게 올라왔던 기업들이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데요. 어, 이렇게 된 기업이 과거에도 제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해성산업 같은 경우에 과거에 또 똑같은 일이 있었어요. 이천십삼 년도 사 년도쯤에 있었는데요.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계속해서 거래량 없이 올라가던 이 기업이 하한가를 두드려 맞으면서 점하한가 내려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 저 당시에는 이제 하한가가 십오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보다는 이제 두 개당 한 개씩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때의 흐름을 생각한다면 지금의 하한가도 한 세 번 내지 한 네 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두 번째니까 세 번 내지 네 번 정도 하한가가 더 이어질 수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급등이 나오게 되면, 되면은 묻지마 급등이 나오게 되면 많은 투자자들이 여기에 관심을 가지는데, 지금 뉴스를 보면 이제 어르신들이 이런 데 또 많이 관심을 가졌다가 어, 비투까지 하신 분들이 좀 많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반대 매매를 당하는 분들도 꽤나 많다라고 볼 수 있고요. 포스코 엠텍과 같은 이런 기업들도 급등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어, 너무 이렇게 비투 정도로 조금 무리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급등주에 너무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이 요즘 시장의 특징인데, 그게 이제는 조금 이렇게 칼이 되어서 칼이 반대로 되어가지고 어, 나한테 이제 돌아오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급등주에 너무 관심 가지지 않는 게 좋은데요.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 중에서 골드 퍼시픽이라던가 케이디 이런 것들은 어, 환기 종목인데다가 적자인데다가 사실 좋은 기업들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도 이제 불구하고 동전주에 요즘 관심이 좀 많죠. 이런 동전주들이 어, 상당히 많이 올라와가지고 수익을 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안겨다 줬다라는 거죠. 뭐냐면 이화전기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 오백 원짜리가 막 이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요동을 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케이디 이런 것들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들이 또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낼 수만 있다면 뭐 어디서 내든 수익은 수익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벌었다고 해서 돈이 아니고 저기서 벌었다 해서 뭐 돈이고 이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어 뭐 물론 이런 거를 잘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마음껏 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어 역발상 투자를 어 시청하고 계시거나 또는 개인 투자자라고 한다면, 개미라고 한다면 사실 이런 급등주들을 대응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냥 아무 타이밍이나 들어가가지고 아무 때나 사면 수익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다가는 큰 코 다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기업들은 전혀 건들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상상인 인버, 어, 인더스트리 같은 경우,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자 이후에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건데 이런 기업들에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이 저는 제일 베스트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들고 있는 분들은 최대한 매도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것이 좋다 보시면 되고요. 셀바이오 휴먼텍이라고 하는 이 기업도 지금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이런 품절주라던가 또는 동전주, 그리고 어, 장이 안 좋을 때는 약간의 이렇게 신규 상장주 쪽으로 돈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스펙 합병 이후에 어, 급등이 나오고 지금 빠졌다가 다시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기업들도 사실상 좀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이 좋아요. 이게 이제 어, 대한민국에서 단타꾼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와가지고 매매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 실력이 없다면 괜히 이런 흔들림 속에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경우가 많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투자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 어, 이지라고 하는 기업이 급등이 나와 있죠. 이것도 이제는 수소차라든지 희토류 관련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요즘에 이제 중국이 희토류를 무기화한다라는 그런 이야기 나오면서 테슬라라든지 어, 다른 국가에서 희토류 대신에 페라이트라고 하는 뭐 어, 산화철을 조금 이렇게 이용을 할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나 봐요. 그래서 어, 이지도 사실 희토류 관련주로 엮이는 게 고급 산화철 점유율 세계 일 위거든요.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산화철을 쓰게 된다면은 이지와 같은 이런 기업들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실적으로만 본다면은 사, 세계에서 산화철 일 위라고 하더라도 실적이 별로 좋지는 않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사실 주가가 과하게 올라가고 있는 것이 현실인 거죠. 그래서 이것도 거품 쪽에 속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뭐 그렇지만 일단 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사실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가서 추가 상승 어디까지 나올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과거 흔적을 본다면 삼만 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뭐 그 정도 이상 노리지는 않는 것이 좋, 어, 좋지 않을까라는 추천을 드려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덕양산업입니다. 덕양산업도 이제 리튬 관련주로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도 했고 전기차 배터리 그런 쪽으로 엮여가지고 급등이 나오기도 했는데 이제 오늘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덕양산업 같은 경우도요, 지금 이렇게 어, 올라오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제 음주운전, 최근에 이제 음주운전 뭐 방지 장치 때문에 어, 관련 특허를 갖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제는 급등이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실 너무 터무니없는 이야기고요. 어, 요즘에 자동차 부품주들이 조금 이렇게 올라가는 어, 분위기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매수세가 여기에 쏠리면서 뉴스까지 이제 힘입어가지고 날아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크게 더 갈 수 있느냐 하면요, 일단 상한가 한번 가면서 신고가로 들어갔기 때문에 한두 번 정도의 상승이 더 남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들고 계시는 분들은 어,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홀딩했다가 상한가가 풀릴 때 매도하시는 게 좋겠고, 그걸 들고 있지 않던 사람들은 굳이 뭐 빠질 때 조정시 매수를 하거나 그런 매매보다는 사실은 이제 자동차 부품주들이 조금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것은 사실 모베이스 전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알 수 있고 케이비 오토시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동차 부품주는 아직까지 다양하게 더 있기 때문에 관련주들을 좀 찾아가지고 저점에 있는 종목들을 투자하시는 게 어떨까. 자동차 부품주는 제가 저점에서 투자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슬슬 올라가고 있다는 점에 우리가 어 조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티엑스가 급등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에스티엑스는 인도네, 인도네시아에서 니켈광 사업을 진출하겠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상한가가 갔는데요. 요즘에 이런 식으로 뭐 사업을 진출한다, 신규 사업을 한다, 뭐 전기차 관련 테마로 우리가 이제는 뭐 신사업을 추가했다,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급등이 나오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너무 거품이 가득한 시장이라고 보시면 좋거든요. 말 한마디에 상한가를 태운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형태로 본다면은 사실 이것도 뭐 거품인데 이제 분위기가 요즘 분위기가 그런 만큼 일단은 만 천 원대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오면은 매도하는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신규로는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점 반드시 명심하세요. 요즘 급등 다음에 급락이기 때문에 따라붙으면은 어, 좋지 않다고 보면 돼요. 삼화전자 같은 경우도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것도 자동차 변력 변환 부품을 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 이제 희토류 관련주로 이것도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것도 현대차의 페라이트를 어, 코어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 나오면서 삼화전자도 이제 희토류를 무기화했을 때 대체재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어, 급등이 나왔어요. 하지만 실적이 잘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들을 감안해 볼 때 사실상 뭐 공격적으로 투자할 필요까지는 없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뭐 그래도 일단 투자하셨던 분들은 뭐 자동차 부품주로 생각을 하셨든 또는 뭐 저 희토류 관련주로 생각을 하셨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자동차 부품 테마가 이런 테마든 이런 뉴스든 저런 뉴스든 간에 일단 올라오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들고 계셨던 분들은 올라올 때 이번 오천 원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 팔아내시고 수익을 챙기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라고 조언을 드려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오늘 장이 별로 좋지 않고 이제 이차전지들이 조금 이렇게 밀려 내려가게 되면서 돈이 좀 돌고 있다는 게 보여지죠. 물론 품절주들이 여-, 조금 살살 끼어 있고 동전주들이 끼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야, 이거 지금 이제 돈이 좀 돌기 시작을 했구나. 지금은 자동차 부품주 쪽으로 돈이 돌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전히 자동차 부품주 쪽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좋겠다 생각이 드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